와.
아! 와! 안녕.
요즘해녀 정민.
소희입니다.
네.
<laughs> 아, 이거 뭡니까?
어?
태극기 같은데? Yes! Yes! 대한 참돔, 국산 참돔만 사겠습니다.
저희가 솔직히 말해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몸으로 하는 것밖에 없는데.
<laughs> 말도 잘 못하거든요.
<laughs> 소희야, 우리가 지금 국산 수산물, 착한 소비 이런 운동을 우리가, 우리 해녀가 아니면 누가 알리겠노, 맞지?
그쵸.
어, 우리가 앞장서서 국산 수산물을 모두가 좀 애용할 수 있게끔 알리자고.
음, 음. 우리는 진짜 국산을 알리는 게 맞는 것 같아.
맞아. 일단은 먹는 거 앞에서는 먹어야 되겠죠.
<laughs> 일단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 좀 이해해 주십시오.
<laughs>
와.
저만 생겼어.
우와!
와!
저 진짜 이런 비주얼 처음 봐요.
아, 미쳤다 진짜.
어, 회 금가루 뿌려져 있어.
아니 나 진짜 저기 해운대 고급 일식장 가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 금가루 올려갖고.
아, 이 가위바위보 하자.
아니 나중에 못 하겠는데.
아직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하자.
어? 이게 사돈 나겠는데 뭐 가, 사.
지금 하자. 이거 먹기 가위바위보 하자.
안 한다.
아, 하자.
안 한다.
하자. 이왕 하는 거.
미쳤다. 안 한다.
하자.
못 하겠다.
준비. 안 내면 안 먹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제가 먹겠습니다.
너무하네. 안 한다. 너무하네 이거 진짜. 금 다 먹었다 지 혼자.
너무 맛있어.
보세요.
음.
먹겠습니다.
저 이제 안 먹어도 돼요.
사장님 국산?
맞습니다. 예.
음.
와,
국내산도. 예.
아니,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게 드시, 그렇게 드시.
언니야, 어떡해.
뱃살만 드셔도 다 드신 거나 마찬가지신데, 예, 예,
난 다 먹었어요.
이게 뱃살이에요?
다 드셨어요.
금가루 뿌려져 있는 거.
네네, 뱃살이에요. 예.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laughs>
아 진짜요?
네.
머리도요?
그러면 버릴 게 한 개도 없이 비늘까지 먹는다고요?
그렇게 자신감이.
음, 네.
와, 소리 봐.
와, 이거는
네. 가, 가져, 가져가죠.
음.
와, 버릴 게 한 개도 없다.
음.
알죠? 그 캔디, 그 캔디.
아니다.
그 입에서 그만큼 튄다. 이걸 표현하고자 하는데 네가 왜 내 표현에서 약간
입에 걸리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건 네 느낌이고 내 느낌은 가정에서 혹시 참돔으로 할 수 있는 좀 간단한
조림입니다. 물일에 간장이 정도, 진간장인데 이렇게 오랜 시간 졸이시면 맛있는, 예, 그 조림이 됩니다.
아,
이게 뭐, 이게 머리 아닌가?
와,
입체적이에요. <gasps> 방금 딱 튀겼네, 살아있는 거.
네, 살아있는
이게, 이게 팔딱.
어떻게 알아?
만들기 하는 건데.
<laughs> 도미 요리의 꽃. 입에서 녹는다. 음!
풍경이 잡아야 돼.
어떻게, 어디서 얘가 나오는지 한번 보러 가야겠습니다.
와, 왜 이렇게 좋노? 눈이 부시다, 눈이 부셔.
<laughs> 진짜 맛있었죠.
아, 너무 맛있더라.
아.
아니, 일을 시키고 밥을 먹이는 거 왜 밥을 먹이고 일을 시키냐고. 아, 아, 우리가 먹었던 게 이거야.
<laughs> 엄마. 대박이다. 아! 아! 와!
야, 팔짝 뛴다.
안녕, 나는 참돔이야.
잘 잡아라.
우와, 대박이다. 이게 참돔이에요?
어, 이게 참돔이.
오!
야, 진짜 크다.
아, 대표님, 이게 무, 무게 제한 없나?
어, 무게 제한 없어요.
와우.
아씨, 왜 이렇게 무섭냐? 아, 잠시.
우와, 대박스.
누가 뒤에 왔어! 잠시! 이사님!
이거 지금 뭐를 선별하는 거예요?
이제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선별을 하는 거예요.
우와.
어,
작은 것들은 이렇게 큰 거 던지고.
우와.
어.
대박 신기해. 이 여기 몇, 몇 마리 정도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요 한 칸에 만 오천 미 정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만 오천 미.
한 칸에 만 오천 미?
네.
이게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와, 그래서 진짜 지금 또, 또 군침 돈다.
아.
아니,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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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동감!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게, 이게 지금 그러면 큰 걸로 분류되는 거예요?
음. 어, 이게
와. 아니, 근데 이걸 선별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큰 놈들만 골라서 선별해서 팔아야 되거든요.
응.
작은 놈들은 좀 더 크게 놔두고.
아, 우와.
아, 아. 그러면 사장님, 이만큼 클라면 얼마나 걸려요?
아.
기간이?
이게 지금 보자, 시월 달이죠. 이게 지금 이십칠 개월째.
이십칠 개월?
와. 근데 어릴 때부터 참돔이 이렇게 색깔이 이래요.
이십칠 개월.
핑크 색깔이라?
어, 좋은 애들이 색깔이 이렇게 이쁘게 나죠. 이쁘게 이렇게
아.
응.
나고, 이십칠 개월도 참 빨리 출하하는 거, 빨리 출하하는 거고. 왜 이제 고기에 우리 집에서도 한약을 한 첩도 안 해먹지만 얘들은 이제 영양제도 주고, 간장제도
어.
아.
주고, 그 고기들
왜 이게.
<laughs>
유산균, 유산균도 주고, 그 다음에
진짜.
아.
상전이라 상전. 고기들이 이제 건강해져 가지고 이제 상품성이 좋게 만들어지죠.
좋은 걸 많이 먹고 자라네.
와, 그렇게 많이 먹고 자란다고요?
그러니까 쑥쑥 크지, 나는.
매일매일, 매일매일 영양제, 간장제, 소화제 이렇게 먹는다는 거예요.
진짜.
매일
아, 이게 멸치 아니에요?
헐, 너무, 이거 진짜 극한인데, 직업이.
이거를 얘네들이 먹는 거예요? 멸치, 멸치.
어, 아까 지금 멸치도 그래 떠있더라.
어, 어. 와, 엄청 좋네.
멸치 이렇게 좋은 거를 가지고,
와,
멸치도 좋네, 심지어.
어, 거기에
진짜 좋네. 그러면 이거 수심 몇 메다입니까, 여기는?
이게 수심이 십이 미터.
와, 진짜 대단하다.
아, 그런 관리를 하구나.
어, 관리를 해야지.
이 한두 마리가 이게 어떻게 다 관리하냐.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갈매기도 막 날아다니는데 먹지 않아요?
어, 이렇게 덮장을 쳐놓죠.
아, 맞네.
아, 아.
어, 세심한 관리가 있네. 근데 이런 냄새 맡고 진짜 더 큰 물고기 이렇게 온 적은 없습니까?
오. 어.
어, 옆에서 고래도 한 번씩 보여.
어!
고래!
고래도 한 번씩 보여.
진짜?
고래 대박.
진짜 실화예요?
오, 진짜.
아, 여기, 여기 포인트였다.
진짜?
고래 포인트.
아, 고래 보려면 여기 와야 되네.
<laughs>
우와, 신기해. 아니, 이게 정말 근데 조금 위험한 것 같은데 대표님 뭐 다친 적은 없습니까?
다친 적, 다친 적 있죠?
솔직히 이, 빠진 적 있어요?
아, 뭐 원숭이도 바다에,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진다고 빠진 적도 있고.
그 진짜?
어,
아, 빠지면 어떡해요?
빠지면 어떡해요? 물고기 아니, 물고기들이 안
올라와야지.
다 들려들어.
달려들어요?
아, 물고기들은 도망가죠.
아, 도망가요?
어, 도망가죠.
그럼 저희가 만약에 해녀복 입고 입수해서 잡으러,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물고기들 다 도망가죠. 못 잡을걸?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빠를 것 같다.
오, 못 잡아, 못 잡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자식 같겠다.
아.
그렇게 좋은 거 다.
자식이라도 팔아서 돈을 벌어가지고 우리 자식을 먹이 살려야지.
<laughs>
<gasps> 아.
우리가 이제 앞에는 다섯 망에서 출하를 하다가 지금 세 망에서 출하를 하고 있는데 두 번째 망 출하를 하고 있고 세 번째는 이제 조금 더 있다가 출하를 할 거고요.
네. 음. 오, 신기해. 그러면 애...
출하를 하는데 아주 참 일산 참놈들이 워낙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잘 안 나갑니다. 어, 잡아봐도 되죠? 잡을 수 있겠어요?
진짜요? 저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해질 딸내미 삼십오 년 제가.
아, 그러면은 우선은 위험하니까.
그 자, 잡은 거 우리 들고 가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요.
아! 들고 가!
장갑을 좀,
나 제일 큰 거!
근데 제일 큰 거!
어!
찌집어.
아!
<laughs> 오케이.
장갑, 꼬리를 꽉 잡아야 돼. 아, 꼬, 꼬리 먼저 잡고, 꼬리.
난 더, 난 더 큰 거 잡고 싶은데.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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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렇게.
그치?
와.
그렇게, 그렇게. 예.
와, 대박!
와, 이빨 봐.
나도.
이게 고기가 참 옆에 다이아몬드 빛깔하고.
와. 와. 왜 이렇게 크냐? 네.
아! 와!
어,
와!
아이가, 역시.
잠깐만요.
꼬리 잡고, 머리 잡고, 머리, 머리, 쪽, 아가미, 아가미 쪽, 그렇지.
와! 씨. 머리 어디요? 여기요. 와, 대박!
그렇지.
아! 와!
야, 팔딱 뛴다.
안녕, 나는 참돔이야.
잘 잡아라.
와, 대박이다. 얘가요, 만지니까요.
묵직하지?
통통해. 통통해, 엄청.
묵직해. 진짜 좋아.
와. 아! 아! 진짜 대박스!
야.
와! 아니, 너무 무거워.
아.
너무 무겁고 애들이 힘이 너무 세. 아.
<laughs> 역시.
자,
살밥 봐봐, 이게 살밥 봐봐, 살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어, 꺼졌어.
와, 무서워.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
저희 가, 저는 이제 임무 끝냈습니다.
두 마리, 쓰리.
와, 힘 장난 아니다, 야, 이는.
야, 뭐, 언니, 뽀뽀시키자, 얘네.
우와!
아! <laughs>
우리 한 마리 가져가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뒤를 부탁드려요!
<laughs> 게이득.
엄청 깨끗하게 지금 양식을 하고 계신 거 보니까 딱 보면 이 약간 깔끔한데 솔직히 먹고 싶지 않은 사람이 딱 믿음이 가니까 찾게 되는 이유가 그 있는 것 같아요.
어. 너무 깨끗하고, 아까 보니까 참돔 먹이들도 되게 좋은 것만 먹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네, 저보다 더 막 영양분을 더 챙겨 먹으니까.
이 영양분을 우리가 다 먹는 거랑 마-, 다름이 없잖아.
<laughs> 그치.
그럼 우리는 참돔 한 마리로 그 영양소를 다 섭취하는 거잖아.
아까, 응. <laughs>
그러면 일거양득.
오, 일거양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너무 음.
아, 근데 진짜 믿고 뭐 딱 보니까, 보고 나니까 더 믿음이 가서 더 먹게 될 것 같아.
맞아.
아니 진짜 이거는 그냥 양식장 틀만 있는 거지 그냥 바다에서 키우는 거랑 똑같네요.
어. 음.
위치적으로도 바닷물이 억수로 순환이 잘 되는 곳에 위치가 돼 있어.
음.
그래서 고기가 정말 바다 환경 그 자체에 살고 있다는 게 느껴져.
음. 맞아, 맞아.
어.
양식이나 뭐 자연산이랑 비슷, 비슷하겠다. 그죠?
똑같겠다 그래.
어, 똑같겠다.
저 봐봐 뒤에 우리는 물 가는 게 딱 보인다 애가. 우리가 직업이 해녀니까 물이 엄청 간다.
아.
왔다 갔다.
음. 이거는, 이거는 효능이 뭐예요? 효능.
다이어트지 뭐.
다이어트?
어, 다이어트 되고 미인들이 많이 먹죠.
어. 그치.
피부 미용에도 좋고.
어, 피부 미용에도 좋고.
그치. 그 아까 전에 들었잖아. 그 좋은 영양제를 다 먹은 애라고. 그 애를
아.
어,
우리가 딱 먹으면 이제
그 애들한테도 좋고, 임산부한테도 좋고, 암에도 좋고.
다 좋죠. 다 누구한테나 좋은 게 다
다 좋고. 아.
좋죠.
아,
이거 혹시 참돔의 날 이런 거 한 개 만들면 좋겠다.
아, 좋은 생각이네.
어?
와, 그 건의를 한번 해봐야겠다.
진짜요?
와,
참돔이나. 와, 좋은 생각이네.
네. 국산 참돔의 날.
최고 최고.
<laughs>
대한 참돔. 대한 참돔.
Ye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정확하게 표기가 돼 있다.
아, 저쪽에도 있어요? 아, 일본산 주, 아, 다 적혀 있네.
근데, 근데 막 수입산 참돔이 올 수도 있고 국내산 참돔이 오면 어떻게 둘 다 그냥 수입, 국내산 수입산이라고 표기되는 거예요?
아.
아, 딱 보면 우리가 해삼이 수입산인지 국산인지 알 수 있거든. 아, 멍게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누가 봐도 국내산.
어, 국산 맞는데?
네. 네, 그것도 자연산.
어, 예, 전복은 양식이네요.
아, 전복은 양식입니다.
어, 그렇지만 이것도 국산이겠죠?
이 가리비는 내가 보기에는 국내산?
양식인데 이것도 국내산. 홍가리비. 어, 홍가리비.
오, 오,
예, 잘못하면 손 찡기기 때문에 조심. 홍가리비.
네. 이것도 국내산인 것 같고 자연산인
어. 어, 근데 사장님께서 수입산인지 국산인지를 말씀을 해주시네요. 하시는 소비자분들은 그냥 여쭤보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거죠.
그래서 여쭤보고 국산 주세요 하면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착한 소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관심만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다 적혀 있거든요, 또.
음. 음.
어, 감사합니다.
아우, 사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해녀.
요즘 해녀 구독해주세요.
요즘 해녀 치면 유튜브에 나와요. 네. <laughs> 홍보.
어, 반응, 반응. 내가 이걸 하고 싶었단 말이야.
어, 혹시 무, 무슨 물고기 구입해 하시러 왔어요?
가리비랑 뭐 밀치 이런 거.
가리비랑 밀치, 방어.
방어.
혹시 구매하시기 전에 국산인지 수입산인지 혹시 물어보셨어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오.
왜, 왜 따로 안 물어보고 수입산을 줄지 국산을 줄지 모르잖아요. 아, 그냥 믿고 사시는구나.
아. 아.
아, 맞아요, 맞아요. 꼭 물어보고, 어, 국산인지 수입산인지 물어보고 국산을 애용하는 착한 소비를 해주셨으면 <laughs> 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어땠어?
양식장에서도 애들이 너무 잘 크고 있으니까.
식감이 틀려. 진짜 탱글탱글 쫄깃쫄깃하면서.
음. 너무 맛있잖아요. 우리 해녀로서 국산 수산물, 국산 참돔 이런 걸 우리가 알려야 돼.
어. 음. 그치. 당연하지.
맞죠? 어.
어. 이거를 어, 캠페인처럼 저희가 전달을 해도 되나요?
동참회라고 한번. 우리 또 근데 아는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우리 국내에서 재배된, 아 재배가 아니고 국내에서 양식된 참돔 맛을 한번 표현을 좀 우린 잘 못하니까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
어. 우왕님한테?
네.
여러분, 국산 참돔 많이 사주세요.
국산 수산물 많이 사주세요.